여기는 영종도 송산 옆에 있는 캠핑카 카박장입니다. 캠핑하는데요, 한마디로. 예, 오늘 지나가다가 이곳이 어떤 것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차를 몰고 와서 차박을 하고 있네요. 조금 전에 지나오다가 주차장이 있어서 들렸는데, 많은 캠핑카를 주차장에다가 두고 1년 12달 거기다 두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laughs> 얘기를 들었어요. 저런 종류의 끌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예, 뭐 유명한 회사 거도 많은데, 성능 좋은, 시설 좋은 캠핑카라 할지라도 자기가 관리할 수 있으면 몰라도 공중시설, 대중시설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1년 12달 두고 있대요. 그 옆에 살수차를 몰고 다니는 트럭 운전사가 말하기를 저거 1년 12달 여기다 둔다 이러더라고요. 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1일인지 2일인지 날을 잡아가지고 놀러 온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며칠 전에 우리는 청라에 있는 캠핑장을 빌려서 갔는데 텐트, 데크 텐트를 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것도 하루에 55,000원이나 되더라고요. 조금 넓은 텐트는 10만원짜리도 있고 더 넓은 곳은 뭐 20만원짜리도 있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봤는데 여기는 카라반이에요. 카라반 캠핑장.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그냥 지나가면서 찍는 거라서 가격은 모르고, 이거 뭐 10만원 이상은 하겠는데요. 텐트 치는 장소만 해도 55,000원이었으니까 그 정도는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